두피 스킨케어로 세계를 사로잡은 K-헤어케어 2025 트렌드 대공개. 요즘 헤어케어가 단순히 샴푸로만 끝나는 시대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제는 두피도 피부처럼 관리해야 해 라는 목소리가 전 세계적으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혁신적인 트렌드의 선두에는 바로 한국의 K-헤어케어가 당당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국 두피케어 제품의 뜨거운 현황과 세계 시장에서 어떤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지 심층적으로 파헤쳐 볼 예정입니다. 수출 폭발, AI 맞춤 진단, 클린 뷰티까지 이 모든 내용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두피 루틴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먼저 한국 내에서 두피 케어가 얼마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현재 한국의 헤어 및 두피 케어 시장은 가히 폭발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놀라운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KOTRA의 최신 통계에 따르면 작년 대비 무려 40% 이상 증가한 수출 성장세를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국내 시장 규모 또한 2025년 약 1억 3,300억 달러, 한화 약 1조 8천억 원 규모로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러한 성장세가 멈추지 않고 2030년까지 연평균 5.7%라는 꾸준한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전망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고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의 미용 산업 성장이 두드러지는 현상과 궤를 같이 합니다. 과거에는 모발 자체의 윤기와 탄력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건강한 모발의 근원인 두피 환경 개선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는 것이죠. 글로벌 헤어 케어 시장 전체로 시야를 넓혀보면 2025년에는 무려 1,027억 달러 규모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거대한 시장에서 두피 케어 카테고리가 핵심적인 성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은 2025년부터 2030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8.4%를 기록하며 아시아 지역 내에서도 최고 수준의 성장률을 자랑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처럼 한국 두피 케어 시장의 성장은 단순히 국내를 넘어 글로벌 트렌드를 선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한국에서 이렇게 두피 케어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두피 스킨케어 트렌드에 있습니다. 이는 얼굴 피부를 관리하듯이 두피도 클렌징, 토닝, 에센스, 보호의 4단계 루틴을 적용하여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개념입니다.
과거 두피 관리가 특정 문제에 대한 사후 처리 개념이었다면 이제는 스킨케어처럼 예방과 데일리 루틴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레퍼시픽이나 LG생활건강과 같은 국내 대형 브랜드들이 이 트렌드를 선도하며 얼굴에 바르는 고급 세럼과 유사한 포뮬러를 두피 앰플로 개발하여 시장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CEL 브랜드의 두피 세럼은 피부 개선 기술을 두피에 그대로 적용하여 탈모 예방과 두피 진정 효과를 동시에 제공함으로써 특히 20, 30대 젊은 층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들은 민감한 두피를 진정시키고 모발의 뿌리부터 건강하게 케어하여 탈모 고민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는 젊은 소비자들의 니즈를 정확히 공략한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AI 뷰티테크의 등장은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올리브영이나 다이소 같은 대형 드럭스토어에서 무료로 AI 두피 진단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첨단 AI 기술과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개인의 두피 타입을 지성, 건성, 민감성 등으로 정밀하게 분석해주고 심지어는 그 결과에 맞는 맞춤 제품까지 추천해줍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SNS에서 오플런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수많은 인증샷이 쏟아지면서 단순한 진단을 넘어 하나의 뷰티 체험 콘텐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AI 진단 결과에 따라 자신에게 최적화된 제품을 바로 구매할 수 있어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장센과 같은 선도적인 브랜드는 자체 앱을 통해 개인에게 최적화된 홈 케어 루틴까지 제안하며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5년 한국 헤어케어 시장에서 AI 기반 제품의 매출이 전체의 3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그 영향력은 막강합니다. 이는 개인 맞춤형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들의 높은 기대와 AI 기술의 성공적인 접목이 만들어낸 시너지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이제 헤어케어를 단순한 미용의 영역이 아닌 웰빙의 필수 요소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탈모 고민이 많은 20대부터 스트레스성 두피 트러블을 겪는 사람들까지 두피 케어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일상 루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데믹 이후 건강과 위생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서 두피 건강이 전신 건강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인식이 더욱 확산된 것도 한몫했습니다. 시장 조사에 따르면 국내 헤어 케어 산업은 2025년까지 1조 5천억 원 규모로 도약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성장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는 두피 관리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전 세대에 걸쳐 깊이 뿌리내렸음을 방증합니다. 자, 이제 시선을 글로벌 무대로 돌려보겠습니다.
K-헤어케어가 어떻게 전 세계를 매료시키고 있는지 2025년 최신 데이터를 통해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 한국 화장품 수출은 상반기에만 무려 55억 1천만 달러를 돌파하며 전년 대비 14.8%라는 경이로운 폭증을 기록했습니다. 전체 K-뷰티 시장은 2025년 124억 3천만 달러 규모로 성장 중인데 이중 헤어케어 부문이 20% 이상을 차지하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K-뷰티의 명성이 스킨케어를 넘어 헤어케어 분야로까지 확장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심지어 한국은 미국을 제치고 프랑스에 이어 세계 2위 화장품 수출국으로 당당히 올라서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한국 뷰티 산업의 기술력과 혁신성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K-헤어케어가 성공적으로 안착한 주요 시장은 어딜까요? 미국 럭셔리 살롱에서는 두피 세럼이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떠올랐습니다. 과거 미국 시장에서 두피 제품은 주로 비듬이나 건조함 같은 문제 해결에 집중했지만 이제는 K-헤어케어가 제시하는 두피 스킨케어 개념이 새로운 럭셔리 트렌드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세포라나 울타와 같은 대형 뷰티 편집숍에서 K브랜드의 두피 앰플들이 베스트셀러 자리를 꿰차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제품이 단순한 기능성을 넘어 고급스러운 사용 경험과 확실한 효능으로 미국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홍콩, 태국, 대만 등 동남아 시장에서는 스칼프 미스트가 K-뷰티의 신흥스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동남아의 습하고 더운 기후에서 두피를 시원하게 진정시켜주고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스칼프 미스트는 젊은 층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청량감과 자연 유래 성분으로 무장한 이 제품들은 잦은 야외 활동으로 지친 두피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며 일상 속 작은 힐링 아이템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24년 화장품 수출이 100억 유로를 넘어선 데 이어 2025년 헤어 케어 카테고리 수출은 무려 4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수출 증가는 K-헤어케어의 글로벌 경쟁력이 어느 때보다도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렇다면 세계 소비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소셜 미디어 플랫폼 트위터에서 Korea scalp care를 검색해보면 그야말로 찬사가 쏟아집니다. 수많은 사용자들이 K-헤어케어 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리뷰와 경험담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한 미국 유저는 히노키 Scented K 헤어 마스크를 써보니 컬이 스프링처럼 살아나는 걸 경험했어요. 가격은 비싸지만 정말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제품이 모발 개선뿐만 아니라 향기, 사용감 등 오감 만족을 선사하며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썸바이미시카 펩타이드 토닉 덕분에 스트레스성 탈모가 현저히 줄었어요. 머릿결도 부드럽고 빛나는 걸 느낍니다. 라고 감격스러운 후기를 남겼습니다. 특히 스트레스성 탈모는 현대인들의 공통된 고민인데 한국 제품이 이에 대한 효과적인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동남아 유저들은 레그로 XAOU 제품으로 두피가 시원하고 머리카락이 튼튼해졌어요. 냄새도 상큼해서 매일 사용하고 싶어요. 라며 챌린지 영상을 올리는 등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 제품의 과학적인 효과와 자연 친화의 매력적인 향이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는 핵심 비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품 사용 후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자랑하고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바이럴 마케팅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아시아 최대 뷰티 박람회 중 하나인 코스모 뷰티 서울 2025에서도 K 헤어케어 부스가 가장 많은 인파로 붐볐다고 하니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폭발적인 반응 덕분에 K 헤어케어는 2025년 글로벌 시장에서 전통 재료와 혁신의 조화라는 독보적인 트렌드로 확고히 자리 잡았습니다. 예를 들어 인삼이나 동백과 같은 한국 고유의 한방 성분을 기반으로 한 제품들이 서구 시장에서 기대 이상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서구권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동양적인 성분들이 이국적인 매력과 함께 뛰어난 효능을 보여주며 새로운 뷰티 경험을 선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K-뷰티가 단순히 유행을 넘어선 강력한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성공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K브랜드들의 스마트하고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에 있습니다. 첫째, 철저한 현지화 전략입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고급 살롱 이미지를 강조하며 프리미엄 전략으로 접근하고, 동남아 시장에서는 상쾌하고 내추럴한 향 콘셉트를 내세워 소비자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현지 소비자들의 피부 타입, 기후, 문화적 선호도를 면밀히 분석하여 제품 라인업과 마케팅 메시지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둘째, 강력한 콘텐츠 마케팅입니다. 유튜브의 두피 루틴 브이로그나 인플루언서 챌린지 등이 바이럴 마케팅의 핵심으로 작용하며 제품에 대한 호기심과 구매 욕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광고를 맹신하기보다는 실제 사용자들의 솔직한 후기와 사용 팁에 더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셋째, 과학성 강조입니다. 임상 데이터를 통해 두피 개선율 80%와 같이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하며 제품의 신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뛰어난 바이오 기술과 화장품 연구 역량을 바탕으로 한 과학적 근거는 특히 글로벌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설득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린 뷰티 트렌드의 선도입니다. 실리콘, sulfate free 식물 유래 원료 사용, 그리고 환경을 고려한 리필 용기 제품 출시 등은 이제 표준이 되었습니다. 해외 바이어들은 효과는 물론 환경까지 고려한 K 솔루션이라며 극찬하고 있으며, 2025년 글로벌 헤어 케어 시장에서 지속가능 제품의 비중이 40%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K 헤어케어의 이러한 노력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이러한 클린 뷰티 가치는 특히 MZ세대를 중심으로 한 윤리적 소비 트렌드와 맞물려 더욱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K 헤어케어는 이제 scalp 스킨케어와 AI 맞춤 서비스, 그리고 클린 전략이라는 삼박자를 완벽하게 갖추고 전 세계를 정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나에게 맞는 두피 루틴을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두피와 모발은 여러분의 자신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핫하고 흥미로운 K-뷰티 트렌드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